어, 불었다. 음. 제가 요번에 추석 명절 연휴 동안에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한 거의 여섯 시가 다 된 시간에 비행기를 타서 한국에 도착이 한 열한 시 이십 분 정도쯤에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바로 집에 와서 옷만 갈아입고 출근을 했어요. 반차만 낸 상황이라서. 그래서 출근했고, 이제 출근한 다음에 외근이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종로로 가서 종로에서 이제 일을 보고, 그리고 이제 회사로 다시 들어오니까 한 다섯 시 삼십 분 이 정도 됐더라고요. 뭐 그때부터 이제 조금 밀린 업무 보고 하다 보니까 금방 일곱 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뭘 먹을 시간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못 먹고 지금 시간이 지금 한 여덟 시 다 돼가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배고파가지고 지금 집에 있는 라면으로 한 끼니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행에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요번에는 이제 와서 그냥 음식 조절하고 오늘은 편집만 하자라고 했는데 너무 배고파서 참을 수가 없었어. 짠! 소주도 그리웠고. 음. 음. 요즘 어쩌다 보니까 계속 라면 먹는 영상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또 라면을 먹기가 좀 뭐해서 다른 메뉴를 고민하다가 늘 결론은 귀차니즘. 뭐 저는 집에서 제일 간단하게 먹기에는 라면만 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떡이 됐어요. 음. 로제, 로제 불닭볶음면이거든요. 치즈 들어가 있어서 생각보다 안 맵고 맛있어요, 얘도.
끓이다 알았는데 유통기한이 한 이 주 정도 지났더라고요. 근데 유통기한하고 소비기한은 다른 거 아시죠? 맛있어요. 맛 크게 다르지 않아. 음. 단무지 예전에 떡볶이 시켜 먹고 그것도 준 단무지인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아삭아삭하니. 음. 역시 이것저것 귀찮을 때는 라면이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음. 의도하진 않았지만 어쩌다 보니 오늘도 간헐적 단식을 했다. 짠! 여행 가서 진로를 먹기는 먹었거든요. 근데 또 새로 못 따라오지. 군만두. 차가워요. <laughs> 다시 해야 되겠다. 그거 아시죠? 에어프라이가 그 전자레인지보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거, 조리 시간이. 그래서 전자레인지 넣었어요. 기다리고 싶지 않아서. 이게 너무 물기가 없어서 뻑뻑해 보이는데 실제 뻑뻑해요. 근데 뭐 저 뻑뻑한 거 좋아하니까. 음. 여행 다녀와서 그 여행 영상으로 이제 먼저 올리고 싶었는데 제가 도저히 이틀 동안에 그 편집할 엄두가 안 나가지고 이렇게 너무 좀 뺑기인가? <laughs> 뺑기 쓰는 것 같은데 다녀온 영상, 다녀와서의 한국의 영상이 먼저 올라가지 않을까. 이 영상이 왠지 먼저 올라갈 것 같아요. <laughs> 역시 전자레인지. 저는 그 만두 같은 경우에는 튀김 만두보다 이렇게 좀 찐 만두 더 좋아하거든요. 좀 촉촉하게 찐 만두를. 근데 이게 먹을 때 조금 바삭한 그냥 그 식감 때문에 에어프라이에 조리했는데 한참 조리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안이 아직까지 차가워가지고 전자레인지를 조리했는데 역시 전자레인지.
아, 역시 만두는 무조건 간장을 좀 찍어야 돼. 식초 듬뿍. 음. 원래 예전에는 그 비비고 만두나 아니면은 그 풀무원 얇은 핀 만두 먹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곰곰 있죠. 쿠팡에 곰곰 제품으로 상당히 많은 걸 바꿨거든요. 맛있어. 저렴하고. 음. 음. 내일도 바쁘겠지만 다행인 건 목요일, 금요일. 그럼 또 삼 일 쉰다는 거. 아니 맨날 일 년 내내 쉬는 날만 생각하는 여자 같아. 짠! 단무지가 상당히 진해요. 상당히 자극적이야. 역시 볶음면도 물을 잘 맞춰야 된다는 교훈. 아, 지금 짐을 안 풀어가지고 방이 난장판이거든요. 언제 다 치우지? 저는 청소를 바로바로 하지 않거든요. 약간 조금 쌓아놨다가 한꺼번에 하는 스타일이라서 진짜 방바닥이 난장판이고 세탁기가 난장판인데 오늘 적어도 세탁기는 돌리고 자야 되는데 아, 시간이 늦어가지고. 음. 저는 원래 이렇게 좀 국물 없이 뻑뻑하게 먹는 걸 좋아하는데 저 말하는 거 들을 때마다 너무 목 막히지 않으세요? 목에 음식물을 꽉 가둬두고 말하는 그런 느낌? 짠! 와, 세로가 완전히 맹물 같아요. 왜 그러지? 왜 이렇게 맹물 같지 얘가? 역시 한국인은 소주지. 그냥 술을 조금 다양한 술을 좀 마셔보려고, 아, 다양한 술을 좀 마셔볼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시죠? 돌고 돌아 순정, 돌고 돌아 나는 소주다.
음. 와, 맛있다. 난 한국인이다. <laughs> 음. 어. 제가 좀 이제 오늘하고 잠을 잘 못 잤거든요. 게다가 또 바로 출근도 하고 일도 하고 그래가지고 되게 피곤하고 이제 딱 퇴근하면 되게 기진맥진 막 정신 못 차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내가 체력이 좀 되나? 체력 된다 이가. 짠. 이 체력을 그쵸? 좋은 데 써야 되는데 맨날 먹는 데다가만 쓰니, 어? 술 마시고 먹고 이런 데만 쓰니. 우리 같은 직장인은 뭐 일개미잖아요. 그래봤자 한 달 한 달 뭔가 그래도 주어지는 급여가 있고 그 급여로 이제 한 달을 살아갈 수 있는 그 힘이 있으니까 열심히 일해야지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일개미잖아요. 그래서 가끔 이제 좀 여행 다녀오고 하면은 또 돌아올 곳이 있다는 게 뭔가 좀 마음이 편안하거든요. 지긋지긋하지만 너무 짜증나고 싫지만 또 이렇게 열심히 이제 일개미로서 나의 이제 임무를 충실히 다 해야지 또 저에게 주어지는 자유가 있으니까 또 다음 여행을 준비하면서 내일부터 파이팅 <laughs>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짠! 딱 단초에 잘 먹었다. 음? 다 필요 없다. 라면이면 되지 뭐. 막잔하고 정리 좀 하고 체력이 정리를 다 하고 난 이후에도 받쳐준다면 편집 좀 하고 이렇게 오늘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직장인, 전국에 있는 모든 일개미들이여 파이팅! 짠!